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읽은 로마서 십삼 장에서는 이제, 어, 십이 장부터 시작된 이제 실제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인데, 십삼 장은 특별히 이제 사회, 세상 속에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 무엇을 의지하고 세상 권세에서는 어떠한 영향력을 받고 생각을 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한번, 어, 이렇게 보게 됩니다. 특별히 모든 권세에, 어, 대항하는 시대 아닌가요? 요즘에는, 어, 호락호락하지가 않습니다. 네, 그냥, 어, 정권이 바뀌었다고 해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늘 매의 눈으로 바라보고 냉철한 비판을 하는 거죠. 한편으로는 건강할 수 있어요. 예전처럼, 어, 맹종하고 그냥 따르다 보면 이 권력의 부패가 오기 때문에, 어, 아주, 어, 권세자들을 겸손하게 만드는 것은 이 국민들의 무서운 시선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체가 그냥 요즘은, 음, 조금만 잘못해도 <laughs> 용서가 없이 그냥 다 끌어내리는 이런 세상이 되어서, 물론 지난날의 그 아픈 역사에, 어, 이렇게 비춰진 그런 모습일 수도 있지만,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세상을 바라보며 살아야 되는지, 어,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명령인데요. 하나님은 세상 권세에 복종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한 번만 더 제가 같이 읽겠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아멘. 그거 안 하면 심판도 하시겠다. 이 절에 말씀합니다. 어, 조금 다르죠? 음, 걸림이 되는 말씀인 것 같아요. 세상 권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왔구나. 내가 조금 잘못했다고 싸워서 이겨서 그들을 다 전복시켜버리고 내가 그들보다 더 큰 권세 위에 있다. 이것을 보여주는 것을 원하지 않다는 것이죠. 음, 어, 분명하게 말하고 하나님은 그 권세를 통해서 세상의 질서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어, 기본적으로 이야기하고 세상이 그 임무를 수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의 어, 선한 일을 하면 선한 일대로, 악한 일 하면 악한 일대로 다스리는 자에게 오히려 걸림이 되지 않기를 삼 절에 이야기하고 있어요. 물론 그들도 완벽하진 않아요. 세상의 권세자들, 정권, 권력이 완벽하니까 따라야 된다 이 말을 하는 건 아닙니다. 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권세를 사용한다랍니다. 이렇게 사 절에 보니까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이런 말합니다. 그러니까는 하나님이 그 권세를 사용하셔요. 분명하게. 어, 과거 구약 성경 다니엘이 그런 예언을 합니다. 어, 특별히 그 권세에 대한 예언을 하는데 어, 네 번의 어, 정권이 바뀌는데 사실은 그 페르시아, 그 다음에 헬라의 알렉산더 나오고 그 다음에 어, 프톨레메 셀류쿠스 왕조가 바뀌고 다섯 번의 왕조죠. 그 다음에 로마가 나오는데 그 권세를 어떻게 하냐면 사람이 떼지 아니한 돌에 의해서 어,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이야기하죠. 세상 권세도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권세 아래, 어, 하나님의 권세 아래 있다는 것을 다니엘이 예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예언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예언 안에 있는 로마의 정권 아래 있는데, 근데 중요한 것은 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그 권세의 정권이 바뀔 때 영향을 받고 있다는 거죠. 페르시아에서는 페르시아로, 뭐 이 알렉산더의 헬라 문화의 헬라 문화로, 로마에서 로마 문화, 이 당시는 로마 문화 아래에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 권세가 영향을 미치고 하나님이 그 권세를 사용하셔요. 어, 이사야서에도 보면은 어, 내 뭐 지팡이가 되고 몽둥이가 되어서 그 나라들을 각각 심판하기도 하고, 깨닫지 못할 때는 오히려 이스라엘도 들어서 애굽을 통해서 심판하신다. 이런 이야기도 표현도 하고 계시거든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이다. 그러니까 오늘 사 절의 말씀에 보면 그들은 어, 사역자가 된다. 어, 이렇게 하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무조건이냐? 물론 말씀드린 대로 완벽하지 않으니까 무조건적이라고 말하기보다는 그 권세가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선한 양심에 따라서 순종하는 것이 맞다라는 것이죠. 어, 잘못하기만 해봐 이렇게 벼르는 것이 아니라 그에 따르다. 왜냐하면 그 권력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순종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지를 남겨두고 복종을 이야기하지 않아요. 먼저는. 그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어, 그 권세가 거스르기 때문에 아니면 거스를 때는 하지 말아라. 물론 하나님의 뜻을 수행해야 하는 게 맞아요. 그러나 거기에 어, 우리가 또 다른 주권을 내세워서 그 정권을 우리 마음대로 나름은 하나님께를 경외하는 그럴 때만 순종하라 이런 것이 아니죠. 그런 우리도 그 권세에 복종을 하지만 하나님 때문에 그리고 오늘의 말씀 때문에 어, 그렇지만 그들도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는 것이 맞아요. 사실 제가 그 새벽 기도할 때 항상 나라와 민족을 그리고 어, 이 권세 자분들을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했으면 좋겠어요. 물론 다 믿는 사람들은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이 그리스도의 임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말씀에 어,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이다라고 봅니다.
어, 요즘은 뭐 최고의 권력자도 내침을 당하는 세상이고 굉장히 한편으로는 어, 무서운 세상, 법으로만 존재했던 어, 그거는 실제 실존법이 아니다, 이루어질 수 없다 했는데 탄핵이 이루어지는 것도 우리는 보았죠. 어, 그러니까 모두가 두려움 가운데 정치를 할 수밖에 없어요. 아, 내가 권세를 잡았으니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세상이 도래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네. 백성들이 아름다운 민주정치를 이뤄가는 과정 속에 아픔도 있었고 뭐 피 흘림도 있었던 그런 나라이지만 점점 더 음, 바른 정치, 그 권세가 자신들에 의해서가 아니라 어, 모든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하나님이 주신 권세다라는 것을 아마 그들도 어느 정도는 인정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끝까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외하는 마음 속에서 통치할 수 있는 자들이 됐으면 좋겠다. 음, 우리는 그들을 존중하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 맞다 생각합니다. 그것에 대해서 어, 그 권세에 대한 책임이 있다. 사역자다. 삼 절 사 절에 이야기하는 것이죠. 세상의 법대로 살아가지 않으면 그들이 우리를 징벌합니다. 그렇죠? 연관이 돼 있어요. 이것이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근데 그 세상이 우리가 어, 거기서 교회를 이루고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권세를 허락하셨다면 그 위임받은 권세 우리는 따라서 해야 되죠. 세상에서 <laughs> 신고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해야 됩니다. 네. 오 절도 이것이 하나님 앞에 양심이다. 음, 오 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다. 네. 무서워서 굴종하고 맹종하는 것이 아니다. 예, 양심을 따라서 우리는 믿음의 양심, 말씀을 따르는 양심에 따라서 하는 것을 이야기하죠. 무서워서 두려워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네, 세상 것에 내가 두렵냐? 그거 아니죠. 예, 말씀의 순종이다. 육 절 칠 절에도 그거, 그래서 세금도 내죠. 그러니까 불의한 정권이니까 난 못해, 이게 아닙니다. 물론 잘못된 통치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 왔죠. 완벽한 정치를 이루는 사람이 없죠. 하나님의 통치 빼고는 없습니다. 인간은 그러나 하나님 두려워하는 가운데 그 통치에 따라주고 세금도 내고 이것이죠. 네, 간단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나 분명하게 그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 이어진다고도 볼 수 있지만 단락은 나눠져 있는데 그 모든 율법은 사랑이 완성이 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렇게 돼 있네요. 어, 사랑의 빚 외에는 팔 절에 아무에게든 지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법을 이루는 것, 어, 간단히 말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모든 계명을 요약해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보여줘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랑의 빚이 오늘 말한 것이 무엇을 말하냐면 세상에는 조금만 잘못하면 어떻게 번지냐면 진흙탕 싸움으로 번지는, 뭐 우리가 소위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서로 비난하고 예, 깎아내리고 막 그래요. 그러네 그런 똑같이 잘못됐다고 해서 싸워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세상 속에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고 실제적인 말을 한 번 더 세부 사항으로 이야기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럼 그들이 그렇게 살아, 저 정권은 저렇게 살아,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되지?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하나 보여주는데 그거는 사랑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랑만이 공동체의 평화를 유지하고 안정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싸우고 다투고 분쟁합니까? 사랑이 없어서 그래요. 그 율법을 법만 지키면 되나요? 아니요. 사랑 없으면 그 법은 완성되지 않는다. 아주 당연한 진리를 이야기합니다. 어, 법이 세고 경찰이 무섭다고 해서 범죄가 사라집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러나 사랑이 강해지면 범죄가 사라집니다. 다툼과 불의가 사라집니다. 그러려면 사랑이 나타나야 된다는 것이죠. 세상이 어두움 속에 있지만 그러나 그 빛에 우리는 거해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그래서 오늘 어, 아주 경각심을 일으키죠. 어, 빛의 갑옷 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이렇게 말하죠. 네, 전신갑주도 이야기하는 이 악한 세상의 권세 잡은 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도 하고 있지만, 어, 예, 그렇죠. 갈라디아서 얘기하고 있지만 오늘은 빛의 갑옷을 입고 단정하라. 음, 세상에서 끌려가는 대로 어, 방탕하고 술 취하고 음란하고 호색하지 말고 다투지 말고, 그리고 어, 우리가 나눈 것처럼 십사 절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자. 네. 세상이랑 똑같이 살진 않아요. 그들은 오직 육신의 일을 도모합니다. 세상 권세 보세요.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 보세요. 그들이 영혼을 대비하진 않지 않습니까? 영혼을 대비한다면 어, 돌아와서 회개할 거예요. 어, 그리고 참 하나님을 믿게 될 겁니다. 어, 그 내세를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게 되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죠. 어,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그것을 보여줘야 되죠. 네. 이 세상의 것이 온전히 다가 아니라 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우리에게 구원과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일, 우리는 분명히 다르죠.
그러니까 참된 승리와 세상의 평화를 어디서 어, 줄 수 있는지 그거는 우리가 보여줘야 돼요. 믿는 사람들의 어, 역할과 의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어렵고 힘들고 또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우리는 분명한 사명이 있다. 그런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오늘 이어갈 때 사랑이다. 어, 빛으로 보여줘야 된다. 어두움 가운데 드러내줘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각자에게 주신 사명, 각자의 이 터전과 곳곳에서 어, 그런 역할들을 감당해야 될 거예요. 때로는 힘겨운 이들도 있을 거예요. 때로는 정말 어려운 공동체 사회 속에서 어, 보여줘야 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음, 그럼 오늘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어, 함께 어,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힘을 내게 되도록 그리스도의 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그러니까는 세상의 소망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투영해내는 아름다운 삶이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해주고, 물론 우리도 이 삶을, 말씀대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